반갑습니다. 픽플러스의 길입니다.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제품은 BMW 감성을 가질 수 있는 바로 자동차 도어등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 제품을 설명하기 전에 저희가 자동차 도어등이 뭐냐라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서 자동차 도어등에 대해서 먼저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급 트림 아니면은 고급 자동차, 수입 자동차에 저희 문을 똑 열었을 때 밑에 불빛을 이렇게 평 하고 예쁘게 비춰주는 그런 순정 옵션 중에 한 가지예요. 말 그대로 그냥 일반 옵션 중에서 저희가 돈을 주고 선택을 해야 된다는 거죠. 이게 이렇게 저희 부착형으로 만들어진 제품이 나와 있어서 저희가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자 구매를 했습니다. 구매한 가격은 12,000원이고요. 저희가 이렇게 한 짝, 두 짝 각각 6,000원인 세트 12,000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저 일단은 간단한 외형부터 저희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냥 이렇게 플라스틱 마감으로 되어 있는 재질을 가지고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 버튼이 있고, 그 다음에 밑에 불빛이 나오는 렌즈가 있고, 여기에 커버를 열면은 건전지 3개를 넣을 수 있는 건전지 커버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밑에 이렇게 불빛이 나오는 센서가 있는데 제 손으로는 당연히 지금 센서가 안 되고 따로 함께 동봉되어 있는 이 자석을 같이 센서에다가 대주시면은 켜졌다 꺼졌다 켜졌다 꺼졌다 하는 이런 제품입니다. 일단은 이 자석 센서라는 것 자체가 함께 동봉되어 있는 결국엔 중국 제품이다 보니까 이것도 결국엔 짜가를 사용했는데 이 양면 테이프를 저희가 자석에다가 이렇게 부착을 해가지고 자동차에다가 부착을 해야 되는 건데, 만약에 이게 잘 붙었다고 하더라도 결국엔 저희가 이거는 발판에다가 붙여놓는 거고, 결국엔 타고 내리고 타고 내리고 하다 보면 이 녀석을 건드릴 수밖에 없고 결국엔 이 녀석은 날아가게 된다는 거죠. 그 접착력에 대한 우려가 듭니다. 그러면 이 녀석의 본연의 역할, 밝기와 선명도, 말 그대로 도어 등의 역할을 제대로 할 수 있느냐를 저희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되니까 갖가지 조명들을 일단은 off를 해서 밝기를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제가 이렇게 불을 끄고 왔습니다. 자, 일단은 카메라로 비춰주시는 것도 확실히 눈에 보이시겠지만 선명도도 밝고 밝기도 괜찮아요. 일단은 제가 순정 제품을 한번 본 적이 있는데 그것보다는 당연히 선명도라든지 밝기라든지 그런 것들이 조금 떨어지는 느낌이 들기는 합니다. 하지만 그래도 6,000원짜리인데 6,000원짜리 이 정도의 밝기랑 선명도가 나오면 thank you, thank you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 녀석은 필름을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본인이 원하는 필름을 두세 가지를 사가지고 이렇게 원하는 로고로 바꿔 끼우는 거죠. 본인이 원하는 캐릭터로 바꿔 끼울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 필름을 교체하다가 문득 생각이 들어서 제가 한번 실험맨을 불러왔어요. 일단 이거를 실험맨한테 전달을 하고, 자, 이렇게 본인이 원하는 브랜드로 아니면 본인이 원하는 캐릭터로 필름을 교체한 다음에 본인이 사랑하고 좋아하는 캐릭터를 바로 이렇게 눈앞에 소환을 해서 포모짱 이러면서 뭐 길을 간다거나 아니면 천장에다가 한번 비춰보고 본인이 원할 때마다 본인의 눈앞에 본인이 원하는 캐릭터를 소환해서 눈앞에서 만지작거릴 수 있다는 그런 덕후스러움을 마음껏 만끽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문득 들었어요. 그럼 결론을 한번 내봅시다. 저희가 일단 순정 제품보다 훨씬 싼 가격, 저렴한 가격, 그 다음에 쉬운 설치 방법 등등등을 봤을 때 이 녀석은 도어등의 역할도 똑바로 하기 때문에 상당히 괜찮은 제품이라고 얘기를 드릴 수는 있어요. 그런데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그렇게 포머싱을 좋아하시는 아니면 다른 특정한 캐릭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차라리 그런 캐릭터의 필름을 구매를 해서 그 필름으로 갈아 낀 다음에 차라리 그 캐릭터를 눈앞에서 즐기는 게 오히려 나은 용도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네요. 자, 제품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저희 다음에는 또 다른 재밌는 제품, 또 다른 신기한 제품을 가지고 와서 리뷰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그 다음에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끝!